루크 도날드. 그는 미즈노 아이언으로 세계와 싸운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임팩트 시의 느낌입니다. 부드러운 타구감, 그리고 잔디를 빠져나가는 감촉까지. 나는 미즈노 아이언에서 언제나 그 특별한 타구감을 경험합니다.
Mizuno.
클럽의 변, 일단 변화에 대해서는 저 같은 경우는 잘, 자주, 자주는 아니지만은 잘 바꾸고 좀 예민한 편인데 마음에 들면은 어, 한 번 치고 이 클럽이다라는 느낌이 들면은 시합이 내일인데도 바꿔요. 웃기잖아요. 시합이 내일인데 클럽을 바꾼다는 게. 미즈노 클래식에서 일본에서 우승했을 때 <clears throat> 대회 이틀 전날 아이언이랑 우드랑 다 바꿨었어요. 왜냐면 그냥 다른 클럽 다 테스트한 것도 아니었어요. 저는 보통 테스트할 때 칠 번 아이언 하나 들고 쳐보고 그 다음에 피칭 웨지 들고 쳐보고, 아, 이거는 좀 더 이 부분이 더 필요할 것 같아요. 이 부분이 더 필요할 것 같아요. 이런 얘기를 드리고 그 다음에 그것들을 반영된 클럽을 가지고 와서 이제 플레이를 하게 될 텐데, 그때는 이제 막 나온 새 모델이었는데 칠 번 아이언 받자마자 한 번 쳤는데 정말 딱 하나 하나 쳤는데 이 클럽으로 내일 모레 시합을 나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확 드는 거예요. 그분들도 놀라셨던 거예요. 괜찮으시겠냐고, 내일 시합인데. 괜찮다고, 바꾸고 싶다고. 시합이 이틀 뒤에도 불구하고 클럽을 바꾸고 우승을 했어요. 그 대회에서. 그러니까 연습으로만 해본 클럽을 가지고 시합을 나갔는데 첫날 제가 일곱 개 언더 치고 나오는데 화났어요. 그때 쓰리 퍼트 두 개 해서 보기를 두 개 했, 보기도 두 개 했을 뿐더러 나머지 홀에서 버디 찬스를 한 네 개 정도를 한 이 미터 퍼팅을 제가 다, 다 놓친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던 버디 찬스들을 놓쳤다는 거에서 너무 열받아 있었는데 끝나고 나니까 일곱 개 언더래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잘 쳤냐고 <laughs> 이렇게 이런 상황이 있었는데 그날 그렇게 바꾼 클럽들이 워낙에 저한테는 잘 맞았던 거죠. 또 그런 경험이 있다 보니까 클럽에 이렇게 변화, 클럽에 있어서 변화라든지 시도에 대해서 겁이 안 나는 거예요. 변화에 대해서 겁먹으면 안 된다는 거. 나를 발전시키기 위해서 내가 늘 변화를 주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지 않은 상태로서는 그건 변화를 절대 줄 수가 없고, 그거는 정말 말 그대로 무모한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변화를 겁먹지 말고 실패를 하더라도 경험이 되는 거고, 그게 좋은 결과로 나타난 거면 겁날 수도 있던 부분에 있어서 그거를 뛰어넘었기 때문에 그거는 골프 클럽뿐만 아니라 모든 다른 외적인 부분에서도 다 반영이 될 것 같아요.